안녕하세요. 맛팩토리입니다. 오늘은 매콤한 오뎅볶음을 준비했습니다. 준비 재료는 오뎅 8장, 식용유 5큰술, 물엿 3큰술, 간장 3큰술, 깨소금, 대파 2뿌리, 마늘 1큰술, 청홍고추 5개, 양파 1개 준비해주세요. 양파 1개는 가늘게 슬라이스 해주세요. 저는 대파가 가늘어서 2뿌리를 준비했는데요. 굵은 대파가 있으신 분들은 한 뿌리만 준비해 주세요. 오뎅은 8장을 준비했습니다. 오뎅은 좀 불게 되면은 좀 커지거든요. 그러니까 좀 가늘고 좀 작게 썰어 주시는 게 드시기 훨씬 편하세요. 청홍 청양고추도 저는 약간 매콤하게 먹으려고 5개 정도 준비했습니다. 청양고추의 양은 조절해서 드세요. 매운 거 잘 못 드시는 분들은 조금 더 빼서 드시고요. 매운 거 더 좋아하시는 분들은 더 첨가하셔도 됩니다. 식용유는 넉넉하게 부어주세요. 저는 빙빙 돌렸더니 한 5스푼 정도 나왔고요. 그 다음에 뒤이어 바로 넣어주셔야 되는 거는 물엿을 넣어주셔야 돼요. 물엿 3큰술 넣어주세요. 조금 달게 드시는 분들 더 넣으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진간장 3큰술 넣어주세요. 이렇게 순서대로 넣으셔야 기름이 튀어오르지 않아요. 마늘 1큰술 넣어서 마늘향을 좀 풍겨주세요. 양념이 끓어오르면 아까 준비해뒀던 오뎅과 야채를 한 번에 부어서 볶아주실 거예요. 오뎅을 오랫동안 볶진 않을 거고요. 어느 정도 지금은 부피가 좀 있잖아요. 좀 어느 정도 익게 되면은 부피가 많이 줄어들 거예요. 그리고 색깔이 굉장히 예쁘게 나올 거거든요. 저는 매운 향을 좋아하니까 지금 매운 고추도 함께 넣어서 볶아주시면 은은하게 매운맛이 정말 맛있는 매콤한 맛이 향이 풍겨나요.
지금은 이제 볶기 시작해서 얼마 안 됐지만요. 이게 양념이 골고루 묻고 숨이 좀 죽고 나면은 다 익은 거예요. 이 오뎅 볶음은 이렇게 해서 밥 반찬으로 바로 드셔도 되지만 김밥 하실 때 이런 식으로 볶아가지고 김밥에 활용하셔도 굉장히 맛이 있어요. 저번에 다른 거 안 넣고 오뎅 넣고 이렇게 김밥을 했는데 너무 맛이 있더라고요. 한번 시도해 보세요. 이 상태로 그대로 야채도 함께 넣으셔도 괜찮고요. 그냥 밥 반찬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드시고 좀 식었다 싶으면 후라이팬에 다시 볶아서 드셔도 바로 한 오뎅 맛이 나요. 이 정도 볶아지면 다 익은 거니까 접시에 내서 맛있게 드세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